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오늘 이 앞에 보이시는 그랜저HG 차량을 한 대 준비하였는데 키로수 짧은 차량을 또 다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HG 240 럭셔리 등급에 2012년 4월 등록, 주행거리가 6만 킬로대를 보여주는 정말 키로수 짧은 차량을 한 대 준비해 봤습니다. 백패널로 인해 유사고로 잡히는 차량이지만 트렁크 플로우까지는 안 먹었기 때문에 단순 뒤쪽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이나 프레임 쪽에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전 차주분께서 이제 사업하시면서 출퇴근 용도로만 단순 사용하셨어요. 더군다나 1인 신조 차량인데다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차량이에요. 실내 보관함으로써 정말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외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키로수 짧은 차량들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실내외관이 사용감이 적다는 점, 이런 육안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정말 컨디션이 좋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전면부 헤드램프, 아래 하단부 범퍼까지 흠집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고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백화현상 당연히 없고요. 그런 부분들 까진 부분 전혀 없어요. 이런 부분들이 정말 작은 키로수만의 매력이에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30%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도 좋을 수밖에 없죠. 지금 6만 킬로, 그렇게 큰 주행거리를, 많은 주행거리를 보여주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고, 측면부도 좋습니다. 문콕 2개 정도밖에 안 보여요. 나머지 부분, 밑에 하단 크롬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몰딩 크롬 부분 전체적으로 잘 살아있고, 실 흠집조차 지금 잘 안 보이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뒷타이어 트레드는 굉장히 좋습니다. 80% 남았고요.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뒷타이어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제가 <laughs> 자꾸 좋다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 짧은 키로수대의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저도 이제 같이 외관을 보는데 요런 이 도장면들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안 좋았던 차량이 없었던 것 같아요. 트렁크 오픈해 볼게요. 자, 트렁크 오픈해 보면 지금 요 트렁크 공간인데, 그랜저 차량도 제네시스 못지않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줍니다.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거의 사용 안 하신 것 같아요. 이 신차 출고 때 받은 그 상자 깍대기까지 지금 그대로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만큼 그냥 출퇴근 용도로만 실내 주차장에 세워놓고 출퇴근하실 때만 잠깐 타고 나가셨다가 또 들어오시고 그 정도만 사용하셨기 때문에 키로수도 너무 짧고, 스페어 타이어 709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운전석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운전석 컨디션 뒤쪽 휠부터 보실게요. 휠 전체적으로 만점 드리고 싶습니다. 측면부 자, 이쪽도 보시면 이쪽에도 문콕 2개 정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카메라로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 앞쪽 휠까지. 네, 지금 12년식 그랜저HG 차량인데 6만 킬로대로 짧은 키로수를 가진 만큼 외관 상태 아주 좋았어요. 2열 시트 그럼 확인해 볼게요. 자, 2열 시트도 확인해 보실 텐데 시트 컨디션부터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약간의 주름 정도만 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는 armrest 쪽에 또 버튼들이 구성이 되어 있죠. 2열 열선 시트와 오디오 컨트롤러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12V 단자, 네, 그리고 이 리모컨들이 있는데 지금 이쪽 헤드레스트 쪽 보시면 모니터를 추가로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no signal로 이렇게 화면 출력은 잘 되는데 지금 신호는 안 잡혀서 그냥 모니터를 그냥 사용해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만 따로 이제 설치를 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그대로 그냥 모니터 그냥 상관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 발판 쪽에는 벌집 매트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 트림 쪽 컨디션도 보시면 피아노 블랙으로 하이 글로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점 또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2열 시트 이렇게 확인해 보셨고 1열 시트도 확인해 볼게요. 짧은 키로수가 이런 게 좋아요. 크게 큰 손상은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약간의 뭐 가죽 시트다 보니까 가죽 주름 정도만 있는 상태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모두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어 컨디션도 보시면 큰 손상 없이 사용감 없이 좋은 컨디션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탑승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조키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제가 시동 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버튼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우렁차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 적정 RPM 대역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고등 표기되지 않고 키로수 보세요. 와, 이 12년식 그랜저 6만 킬로대 그렇게 흔한 차량은 아니거든요. 근데 보시면 64,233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쫙 둘러 드릴게요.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네, 이렇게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습니다. 핸들 컨디션부터 보여드릴 텐데, 이쪽이 진짜 그랜저HG 지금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뭐 알아보시면서 사진상으로도 많이 보셨겠지만 정말 다 벗겨져 있거든요. 근데 약간 좀 이제 사용하시다 보니까 조금 손기름 정도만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까짐 전혀 없습니다. 눈에 띄게 신경 쓰일 부분은 아니에요. 없어요. 네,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trip control, cruise control, 핸들 열선까지 모두 구비가 됩니다. 오토 라이트까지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액티브 에코 기능, VDC 차체 제어 버튼 등이 지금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컨디션 부분부터 보실 텐데 천장 컨디션 보세요. 진짜 사용감이 없습니다. 네, 아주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뭐 실내 등, 그 다음에 선글라스 수납함, 네, 전혀 고장난 부위 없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아래에는 2채널 블랙박스 출력 잘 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보시면 대시보드 부착물 흔적, 큰 흔적은 없지만 여기 약간의 그냥 뭐가 묻은 거네요. 그냥 쉽게 지워지는 정도의 대시보드도 깔끔하고, 아래쪽 내려오시면 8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치가 큰 내비게이션으로 정품 내비게이션이 아니더라도 지금 충분히 사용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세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터치 패널도 이상 없고 그대로 그냥 사용하셔도 무방한 내비게이션이 지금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뭐 블루투스, CD, 뭐 MP3 기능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버튼 컨디션 잘 살아있고 하이 글로시 포인트 전체적으로 큰 손상 없습니다. 전자 파킹이 안 들어가는데 전자 파킹을 추가한 거예요. 전자 파킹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그다음에 주차 보조 시스템, 감지기 on off 기능, 1열의 열선 시트로 전좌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컵 홀더, 콘솔 박스까지. 자, 이런 식으로 모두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션도 한번 변속해 볼 텐데, 뭐 사전 테스트를 저희가 하긴 했지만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후방 카메라 출력 잘 되고, 사전 테스트를 저희가 모두 다 했지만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는 6만 킬로대 차가 맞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직접 오셔서 보신다면 정말 깔끔한 컨디션 확인 가능하시고, 지금 뭐 미션 변속시에도 어떠한 반응조차 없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대리님 엔진룸 한번 보여주세요. 엔진룸 보이십니까? 뭐 물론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하면서 청소도 하긴 하지만 지금 광이 장난이 아닙니다. 때 하나 묻지 않은 정도의 깔끔한 엔진룸을 보여주고 있고, 이 그랜저HG 같은 차량은 노킹음이 고질병이 있죠. 네, 헤드를 치는 노킹음 고질병이 있어서 심지어 평생 보증까지 한 그런 이력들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요. 자, 근데 이 차량은 노킹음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엔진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음까지 모두 확인을 해 보셨는데요. 확실히 6만 킬로대의 매력을 가진 그랜저HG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드리면 그랜저HG 240 럭셔리 등급에 2012년 4월 등록 64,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이었습니다. 뒤쪽에 아쉬운 유사고로 잡히는 백패널 쪽 교환이 있지만 뭐 프레임 쪽에 크게 손상이 갔다거나 엔진 쪽에 큰 이상이 있다거나 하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단순 트렁크예요. 트렁크 부분은 그냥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고 뭐 그 정도만 있습니다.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하부에 미세 누유 없는 올 양호 차량인데다가 용도 변경 없고 1인 신조로 간단하게 출퇴근 용도를 사용한 점이 큰 메리트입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980만원에 준비해 봤고요. 차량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역이 머셔서 구매하러 못 오시는 분들 탁송거래도 가능하니까 그 부분까지 참고해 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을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